파이널 모의고사 사 회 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. 그림에서 점 E는 에이씨와 비디의 교점이고요. 에이비와 디씨는 모두 선분 비씨의 수직이라고 했습니다. 자, 이럴 때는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요 높이를 알아야 되겠죠. 자, 이 높이를 한번 구해봅시다. 씨디이에프라고 가정을 할게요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자세히 보세요. 요 녀석과 요 녀석은 평행하기 때문에 닮은 비가 몇 대 몇입니까? 팔 대 십이니까 이 대 삼이 되는 거예요. 그죠? 그러면 여기가 이 대 삼이면 여기도 이 대 여기도 삼이 되는 거죠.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쪽도 이 대 삼이 돼야 되는 겁니다. 이 대 삼이 돼야 되겠죠. 평행선 사이의 선분의 길이의 비에 의해서. 그러면은, 그러면은 우리가 뭘 알 수 있냐면 얘 대 요쪽 삼각형 에이비씨하고 이에프씨하고 비교해 보면 이 삼 대 오가 되죠. 닮은 비가 삼 대 오가 돼 버리니까 길이가 아니야. 비리, 비가 삼 대 오면 여기도 삼 대 오가 돼야 되거든요. 즉 선분 이에프 대 에이비가 선분 이에프 대 에이비 팔이 몇 대 몇이 돼야 된다고? 삼 대 오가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오 이에프가 이십사가 되는 거니까 선분 이에프의 길이는 얼마? 오분의 이십사가 되죠. 자, 따라서 삼각형 누구? 이비씨의 넓이는 자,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의 길이가 십오죠. 곱하기 높이 오분의 이십사가 되겠습니다. 약분하면 십이구, 약분하면 삼이니까 삼십육 제곱센티미터가 정답이 되겠네요. 정답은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